그런데 거기서 뭐 여자들이 물속에 들어가서
그거 잡자로 토하.
토화잡들 막 왔다 충주에 들어가서 막 그거 떠들어 보는 게 포인트는 기가 막히게 좋더만. 이 장마에 그
포인트는 좋아.
손님 단골을 손님에게 준 거지.
이 야구르트 주려고 꺼냈다가 운동 가세요? 뭐 사람이 막 물어.
나 잡았다 잡았다. 그럼 오늘 거기에 물 담갔다. 예, 콧구멍을 건드려야지. 떡밥 늘어도 안 물고 지렁이 늘어도.
안녕하세요, 수다쟁이 아저씨입니다. 어이구 더워라. 오늘 처음 와보는 저수지에 와가지고 지금 오늘은 아버지께 좌대 펴드리고 저는 이따가 <laughs> 저 보트를 수초 위에다 띄워가지고 그렇게 낚시를 할 겁니다. 시간이 조금 많이 걸렸는데 어째요? 좌대 타니까 재밌시오? 음. 의자를 잘 맞추면 편해. 의자가 이상하게 맞았구만. 아무튼 화이팅 하셔. 지금 왜 이 자리를 지금 <laughs> 고수하고 자리를 잡았냐면 제가 오 점 팔 칸으로 옥수수 끼워가지고 낚시를 테스트를 한번 해봤는데 고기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보려고 초리대가 터져가지고 큰 고기가 지금 물고 가버렸습니다. <laughs> 아, 삼만 원짜리 찌가 지금 떠다니고 있어요. 그래서 억울해서 못 가겠고 <laughs> 아버지는 이제 마음에 안 든다 그랬는데 뜻장 멀다고. 네, 좌대 펴고 하시니까 뭐 사공칸까지도 그냥 들어갈 것 같아요. 아무튼 여기서 저는 요 보트를 띄워서 낚시를 진행하겠습니다. 지가 알아서 막 내려가네. 딱이네 그냥. 재밌어 재밌어. 아, 이 자식이 완전히 사라져버렸네. 오랜만에 기대감 좋구만.
아까 물은 막네.
예? 재밌어요. 재밌어요.
가이나 됩니까?
오 점 팔 칸이요. 와, 걸었다. 와, 걸었다. 와, 뭐 블루길이 날라와.
뭐요?
<laughs> 옥수수에 블루길이 날라와. 속상하구만.
너무 굴룩이 잡는데?
하나 나오나 했다. 아따, 블루길이 옆으로 살살 끌고 가네. 공식적으로 첫수 나왔습니다. 첫수. <laughs> 블루길. 아따, 이놈의 것이. 네가 쥐포가 되고 싶구나. 좋다 했다. 씨. 지렁이에 한번 건들기 시작한다. 꼭 딴짓하고 있을 때 입질 오구만.
아, 참.
넌 뒤졌어. 올려라. 아니, 월남붕어 같은데 되게 요시같이 하네. 갖고 가냐?
연봉을 방정마도 쳐잖아.
내 거 왔어. 우와, 월남붕어 아닌갑다.
뭘 큰디?
우와, 월남붕어네?
올라보 크다.
아이, 뭐 월남붕어래 커, 이씨.
봐봐, 근데 제가도 올라오면 끌고 가본 거야, 저것도.
어휴, 씨, 왼수 같은 거
땅바닥에 때려 패버려야 그 살리지 말고.
절대 못 살려주지. 와, 진짜 큰 놈 하나 나온 줄 알았다.
틀리자, 틀려, 붕어하고.
요게 욕망의 육십대고, 요게 사십팔 칸, 요에도 사십팔 칸, 오십팔 칸, 이제 그 외로 사이, 사사 칸 있는데, 아, 또 입질 안 오냐 진짜로. 나는 일단 바람 더 터지기 전에 먼저 개나야겠다. 자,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저기 한 오십육, 칠십 미터 지점에 제 찌가, 찌가 있거든요. 그 녀석 수거해가지고 과연 어떤 녀석이 끌고 갔는지, 제 초리대를 뜯어가지고 갖고 갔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. 좀 있으면 바람이 더 심하게 불 것 같아요. 아이고, 허리끈 잡으러 가자. 오, 좋아. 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. <laughs> 아, 이렇게 가니까 또 잘 가네. 와, 좀 더 가야 되는데. 나는 거기 있어라. 형, 갔다 올게. 우와. 아니, 우리 찌 들어간 데는 물색이 괜찮한디? 나 물이 맑을 줄 알았는데 굉장히 탁하네. 자, 지금은 낚시하시는 분들이 전부 다 철수해가지고 저수지에 저하고 아버지밖에 없어요. 마름이 삭은 잔재들이 많네. 와, 캐치. 뭐야? 아이씨, 고기는 없네. <laughs> 고기 빠져버렸네. 아, 아쉽습니다. 그래도 이 선물 받은 찌 회수한 걸로 만족하고, 고기는 비록 없지만은 이렇게 아예 초리대가 빠져버려 가지고, 아, 아쉬워요. 허리급이었는데.
고기 없다. 고기 없어. 이로써 허리급으로 확실해졌구만. 월남붕어였으면 삼켜가지고 못 뺐을 텐데. 아, 내 허리급.
빨리 올라가고.
도와줘? 낚싯대 뿌려먹지 말고. 이왕지사 들어온 거 뺐어?
안 뺐어. 없어.
아니, 물색은 괜찮아.
베트남이 고기 왜 안 주고?
고기가 안 물어서 그렇지.
고기가 고기가 어디 가고 있니?
어디요?
어, 좀 가요. 쟁이. 어. 일단 고기 걸려, 고기는
아, 내 허리급. 분명히 블루길이었으면 못 도망간다고. 아, 내 허리급. 오늘 당장 가서 초리대 바꿔야지. 소 잃고 외양간 이렇게 고치는 거지. 어우, 춥다. 안녕하세요, 수다쟁이 아저씨입니다. 저 여기서 여기서 아침 짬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지금 설명은 이따가 하면서 하고, 막 도착했거든요 지금. 어, 엄청 추워요. 시간이 일곱 시 한 십 분 됐을 것 같아요. 제가 칼퇴근하고 여기까지 오는데 오 분밖에 안 걸리니까 회사에서 한 오 분 거리에 있는 데인데 저한테는 추억이 좀 있는 곳입니다. 예전에 가물치 낚시도 좀 됐었고, 또 우리 애기 엄마 연애할 때 밤낚시도 오고 그랬거든요, 이쪽에. 아, 자리가 막 반질반질한데 별 기대감은 없긴 한데 낚시하기가 편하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와, 질척질척하다.
그랬다, 씨. 아, 붕어가 그 난리를 치고 있었네. <laughs> 야, 시끄러운 차 가자마자 바로 한 마리 나와버리네. 야, 첫수 나왔습니다. 뭐가 막 지렁이를 계속 질질 끌고 다니더니, 아, 한 마리 나왔네요. <laughs> 아, 조그만한 게 힘 좋네. 확실히 햇살이 조금 나오니까 지렁이 활발하게 움직이네. 오케이. <laughs> 아, 또 새꼬난 것이 귀엽네. 오라, 이리와, 이리와. 야, 그걸 또 말냐? 자, 한 마리 더 나왔습니다. 와, 그랬다. 아이고, 잔챙이 가시구만. 미끼는 지렁이를 썼어야 되는데 엄한 걸 쓰고 있어갖고 입질을 못 받고 있었네. <laughs> 요런 귀염둥이, 요런 귀염둥이 한 두세 마디 사이에서 놀고 있습니다. 오케이. 얼마 작은가 그냥 나와버려. 왔다. 왜 이러셔? 손형 왜 이러셔? 그래도 확실한 애들은 쫙 가져가네. 확실하네. <laughs> 확실하네. 그냥 올리는 건 안 나오니까 완전 옆으로 싹 빨고 가는 거. 지금 요런. 오케이. 아, 재밌네. 고만고만한 애들. 야, 조금 더 크다고 힘 잘 쓰네. 어이구, 어이구. 바로 연안에다가 하나 붙여놨는데 붕어 조금 뭐, 뭐 한 다섯 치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더 힘이 좋네요. 조금 더 크다고. 마리수 뒤진다 뒤져 아주 그냥.
어, 제법 천천히 올리네. 오케이. 아이고, 너무 세게 쳤네. 자, 일곱 치 이상 나올 때 멘트를 하겠습니다. 이런 것들만 계속 나오니까. 야, 심하구만. 조금 다르죠? 나오는 애들은. 아, 진짜 손맛이라고. <laughs> 터덕터덕 하네, 터덕터덕. 마리수 뒤진다, 진짜. 야, 오늘 사팔칸으로 처음 잡았는데 진짜 씨알이. 아, 징글맞네, 징글맞네, 진짜. 왜 이렇게 큰 게 없지? 나 요새는 어디 가도 이렇게 저수지 텅 비어 있어가지고 독탕, 지금 저 혼자 낚시하고 있거든요. 이런 저수지가 좀 드문 편인데 요즘에는 어떻게 평일날 이렇게 시간 되시는 우리 조사님들이 많더라고요. 어제도 만석이었습니다. 만석 저수지가. 참 당황스러웠는데 서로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아니, 저 사람들은 <laughs> 저 사람들은 뭘 하길래 이 평일날 와, 아일랜드로 갈라고 그냥 오시고. 지구력은 참 좋네. 붕어는 참 이쁩니다. 그 황금색에. 붕어는 이쁜데 진짜 너무 작아.
붕어는 참 고운데 안 커져요, 안 커져. 한 마리 또 아일랜드 갈라고 또. 와, 아따, 조금 크다고 난리치네. 야, 이렇게 행복한 철수길이 또, 또 있을까요? 고기가 막 쏟아지는데 가야 돼. 아이, 참. 뭐야, 뭐야, 뭐야. 뭐야, 뭐야. 뭐야, 뭐야. 잘 나온다? 죄다 이만한. 마지막까지 낚싯대 세 대 남았었는데 세 마리 잡았네. 한 대당 한 마리씩 다 잡았네. 아, 많이 잡았네. 자, 아일랜드까지 거리가 그렇게 걸, 멀지 않습니다. 또 집에 가는 동선에 있어가지고 약간 돌긴 돌아야 되는데 날씨 참 좋네요 오늘. 와, 이거 오랜만에 오니까 길이 더 안 좋아진 것 같네. 진짜 몇 년 만에 와보는 것 같아요. 예전에 새 보러도 망원경 가지고 몇 번 왔는데. 우차, 제일 평평한 데로 가자. 와, 새우 많다. 움직이니까 새우가 막.
전부 다 살아있고 아일랜드로 보내주겠습니다. <laughs> 무럭무럭 하라 여기서. 아이고, 얼른 나와. 나중에 월척 돼갖고 보자. 아우, 이제 집에 가서 밥 먹고 자야겠다. 진짜 조용하네. 오씨.